한 주간도 주 안에서 잘 지내셨습니까?
아멘.
아멘. 예, 요즘에 보니까 사람들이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불러가고 그런 참 안 좋은 소식이 들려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리러 나온 것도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예배 드릴 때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놀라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멘.
잠깐 묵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복된 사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셔서 이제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 말씀이 내게 영의 양식이 되고 우리 혼의 양식이 되어서 영과 육과 혼이 아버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남은 생애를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부족한 종이 섰사오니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말씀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케노시스 영성 일 탄을 메시지를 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 주 예수의 이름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았고 죄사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으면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삶을 살면은 드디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생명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 살아가는 동안에 그야말로 복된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의 영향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한번 찾았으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자, 찾으셨나요?
아멘.
예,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곧 그는 근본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런 삶이 우리가 살아가는 나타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우리의 주 예수의 마음으로 했는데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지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원래 보면은 성경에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계시면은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을 한번 보면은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나옵니다. 어떤 마음이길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엔진을 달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 삶을 주셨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을 찾으셨으면 한번 다 같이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소리 내어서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물가에 심어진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그 뭐라고 했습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거짓되고 부패한 것은 누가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자, 말하자면은 이 누구의 마음이 짐승의 마음이 아니고 사람의 마음인데 이게 못 먹을 정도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돼요? 완전히 부패해져서 여러분들 우리가 부패하지 말라라고 저, 저 냉장고에다가 음식을 집어넣지 않습니까? 근데 그 부패되어졌으면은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 우리의 마음이 심히 부패해져서 완전히 다시 바꾸어 줘야 된다는 것이야. 그, 그, 우리 마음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면은 부패한 냄새난 사람들한테 풍기기 때문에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 내 형제 자매들에게 부패한 냄새를 풍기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주셨어.
아멘.
예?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장착해서 새로운 이 엔진을 가지고 세상을 힘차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장착할 수 알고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 이제 해석보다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만 일단 알면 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왜 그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까? 만물보다 거짓된 마음이 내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내 마음 나도 모른다. 하루도 수십 번도 변하고 아침에 변하고 점심, 저녁 시시때때로 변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살다가 보면은 마음이 안 맞아서 못 산다 그래.
마음.
그러니까 마음이 이렇게 부패해가지고 이게 완전히 다 썩었으니까 그 마음 맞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 마음이 맞으려면은 유일한 길이 예수를 믿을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실 때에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갈 때에 가정이 평안하고, 이 그래서 우리 주님의 교회가 행복의 시작이라고 우리 보면 딱 여기에 앞에 달려있지 않습니까?
아멘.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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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가 행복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행복의 시작이 된 이 마음을 우리는 장착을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다음에, 다음번에는 이 장착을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말씀드리고, 오늘 일 탄은 일단 이게 케노시스 원이라고, 이게 케노시스라는 것은 비움입니다. 뭘 비워야 되는가? 그래서 다음 주일에는 케노시스 투가, 투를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장착해야 되겠다.
아멘.
왜? 만물보다 거짓된 내 마음이기 때문에 내 마음하고 똑같은 사람 한 사람도 없어. 예? 결혼을 해도 남편하고 아내하고 마음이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달라요. 저하고 집사람하고 마음이 다릅니다. 그, 그런데 우리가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죄 사함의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 되고, 그래서 주님의 생각을 가지고 서로 맞출 수 있는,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내 마음은 썩은 마음 갖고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주님께서 주신 이 마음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어?
아멘.
우리가 살아갈 때에 둘이가 하나가 될 수 있고, 온 가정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의 교회의 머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는 각각 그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지체는 어디에 마-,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까? 머리에다가.
아멘.
머리 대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면 판판이 실패하고 판판이 깨지고, 그 내 생각과 내 계획을 가지고 이루려 그러면은 세상에서 늘 넘어지고 늘 실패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주셔서 복된 인생이 되게 해주셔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가지라. 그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예, 원하시면은 오늘 일 탄을 우리가 이렇게 내 마음이 부패했다는 것을 기억하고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되겠구나.
아멘.
그래서 케노시스 투를 다음 주일에 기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자, 우리의 마음 가지고 내 마음 가지고 이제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에 내 마음 가지고 내 마음이 이런데 이 사람 마음이 안 맞아서 뭘 못해 이런 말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야 되고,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잘난 척하면 안 되고, 부패한 사람은 그죠?
아멘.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가면서 잘난 척하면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을 통해서 내 입술을 통해서 나타날 때에 비로소 주변의 그 아름다운 향기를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냄새, 부패한 향기를, 그 독한 냄새를 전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장착할 때에 비로소 아름다운 크리스찬의 향기를 발할 수가 있고, 주님처럼 저 사람 밑에 백합화처럼 이 아름다운 향기를 발할 수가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저 찬송은 저 밑에 있어서 제가 찬양을 못 하겠습니다.
눌러드릴게요.
예?
눌러드릴게요. 몇 번? 아, 뭐, 계시나?
아. 예수 전하소. 그래서